70, 76 이상이 붙은가? 그때부터 상일걸? 모르겠네. 정확히 네 단계로 구분되는 것 같더라고, 이게. 데미지가.
아, 상위라고 하시네.
상이래?
응,
그러니까 나오는 템은 상이겠지?
응.
나중에 공유 좀 해주세요, 이거. 성공할 때.
이건 어떻게 얻는 거야? 길드 퀘스트.
이거는 길드 퀘스트는 이거 저거라는데, 이거 고어마가라 파생이라던데? 고어마가라 그거 상위 잡으면 나온다던데?
길드 퀘스트를 하나씩 받는 거야? 생성하는 거야? 게임에서? 그렇구만.
뭐 시작부터 있어.
신기하네. <laughs> 등장과 함께. 헐, 한 대 때리니까.
아따, 씨.
쿨러 없어도 되네.
칼질하다 맵정이지. 근데 이 수면 대검은 처음 나 들고 온다, 진짜.
어,
만들어놔가지고. 아, 맞았네, 이거, 씨. 점프 너무 일찍 했네. 너무 구속했다, 지금. 계속 써놨네, 이거.
내가 밖으로 유인할게.
계속 맞고 있어요. 이거 계속 맞고 있어요. 구석이라 가지고.
나한테 오시오.
됐다. 너무 좋아하시는데? 다들? 어? 스턴 걸렸네?
<laughs> 스턴.
그러니까 다 틈타서 떨어지면 꼬리 때려, 꼬리. 어차피 머리는 수면으로 때리면 되니까.
머리 깨진 거 아니야, 이미? 안 깨졌구나.
아직 안 깨졌어. 아, 나 수면 되게 안 걸리네. 됐다. 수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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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면.
음,
네, 3차지로 때릴게. 아, 이게, 씨. <laughs> 봤어?
아하.
머리 깨졌어.
오, 머리 깨졌어.
예.
꼬리 잘렸어.
꼬리까지. 등, 날개, 날개, 아, 날개 부시면 되네. 날개, 저 게일님이 부시겠지 뭐. 등 한 번만 타면 부실 것 같은데. 에이? 야, 확실히 이게 길드 퀘스트, 이게 에너지가 작아, 초반에.
빨리 깨네.
야, 너 터지겠다, 야.
내 주변으로 와.
나 날개 쪽에서 캐고 있어. 됐네. 이제 슬슬 길드 퀘스트 하면서 니 저 채광하면 되겠네.
음.
길드 퀘스트 깰 거 깨고 채광하면 되겠네. 채광에서 나오거든, 그 템이. 아티어, 그게. 아, 회심률 싼다. 몇 퍼센트야? 35%?
음, 난 발차기도 회심 떠.
장비 때문에 대검밖에 할 수 없는 진짜 이 운명이다, 운명. 아, 다른 거 하고 싶은데 씨. 그 장비 맞춰야 돼. 하려면 또
어, 뭐, 뭔가 많이 나왔네. 근데
뿌리 안 나와서 또?
뿔이 안 나왔어.
또 가야 되네. 이걸로 가지 뭐. 길드 퀘스트 이걸로 가지 뭐.
음.